자, 오늘 영상은 사실 자료가 많이 공개된 상태가 아니어서 여러분에게 더 자세한 자료가 준비되면 알려드리려고 했던 영상인데요. 이 베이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고 벌써 이 베이가 나오는 배경에 대해 예상 스토리까지 댓글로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일단 나온 정보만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베이는 바로 이 베이, 임페리얼 드래곤인데요. 이렇게 다카라토미 홈페이지에서 이미 예약을 받고 있는 정식 발매 제품입니다. 이름이 드래곤이죠? 그렇다면 주인공 드럼의 베이? 맞습니다. 아마도 주인공 드럼의 에이스 드래곤이 2세대로 진화되어 나오는 베이가 될 것 같네요. 색상을 보시면 전체적으로는 에이스 드래곤의 색상을 그대로 이어받은 것 같으면서도 좀 더 화려해지고 강인하고 공격적인 모습으로 변한 것 같네요. 이름도 아시겠지만 에이스에서 임페리얼이 되었습니다. 베이계의 에이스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베이계의 황제로 거듭난 드래곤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이름이 참 재미있는 게 이번에 갑자기 등장한 아서 퍼시벌. 스스로 베이의 왕을 자처했죠? 그러면서 다 자기 밑으로 들어오라고 했었는데 이제 황제가 등장하네요. 악당이 왕을 자처했으니 주인공은 황제 정도가 돼야 말이 되겠죠? 아무튼 이름이 임페리얼 드래곤. 굳이 말하자면 황제의 용인데요. 이번 진검 시리즈의 더블보스, 즉 악당들의 베이 이름은 제네시스와 아포칼립스, 즉 기원과 종말입니다. 자, 두 더블보스 베이에 맞서는 황제의 용은 과연 어떻게 우리들의 베이블레이드를 지켜낼까요? 자, 그럼 이제 임페리얼 드래곤이 어떤 베이일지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이 자료를 보시면 이렇게 임페리얼 드래곤이 멋지게 회전하며 질주하는 사진이 나오고 많은 글씨가 써있는데요. 자, 맨 위에 큰 글씨를 보면 신주인공 베이, 임페리얼 드래곤 이렇게 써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drum 옆에 써있는 하얀 글씨를 보면 베이 최강은 드래곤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더블보스 베이와 두근두근 떨리는 배틀을 하기 위해 우리들의 드래곤이 2세대에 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또 보면 위에 제네시스와 아포칼립스 사진이 있고요. 큰 글씨로 더블보스 베이에 대항하기 위한 각성 이렇게 써있습니다. 그렇다면 더블보스는 그윈과 아서겠죠? 역시 그 둘은 누가 우위에 있다기보다 더블보스, 즉 더블 끝판왕인 것이 확인되었네요.
그리고 drum의 사진에는 drum이 기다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내가 기가 막힌 신개념 베이를 가지고 다시 나타날 테니 더블보스, 즉 아서랑 그윈에게 기다리라고 하는 거겠죠? 이 제품은 DX 부스터 세트로 11월 16일에 발매되고 가격은 3,080엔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아직 개발 중인 임페리얼 드래곤의 테스트 영상을 캐치. 보통의 우회전 베이인 것 같은데 갑자기 움직임이 멈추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보통 우회전 베이인 것 같은데 움직임을 멈추고 그 다음에 이어질 말은 역방향으로 회전한다일까요? 와, 그러면 이 베이는 또 하나의 기가 막힌 미래형 베이겠네요. 우회전하다가 움직임을 멈추고 역으로 좌회전한다. 이건 양회전 베이의 개념을 바꾸어 버리는 역대급 진화입니다. 자, 그리고 이 디스크와 드라이버의 일체형 파츠가 임페리얼 드래곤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렇다면 drum의 임페리얼 드래곤도 레가리아 제네시스가 장착한 속도 반응형 전동 보조장치를 장착하고 나오는 것 같네요. 그럼 아포칼립스와 제네시스가 장착한 무한락 시스템 역시 장착되어 나오겠죠? 거기다가 아까 설명에서 본 보통 우회전 베이인 것 같으나 움직임을 멈추고 라는 부분을 생각해보면 레가리아는 아포칼립스가 갖추지 못한 신기술을 장착하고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은 움직임을 멈추고 그 다음에 올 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